사실 아무것도 안 한다고 했지만 준비한 게 있어요. 신작 게임을 가져왔어요. 제가 방금 산 신작 게임입니다. 뭔 버육수요. 이거 게임이에요, 게임. 자, 제 마우스를 막 따라다녀요. 야쿠자 엄마.
ちょっとこら、お母さんで遊ぶな。よくも。ったく、あんたを産むぐらいだったらバーベキューポークを産んだ方がマシよ。
딱히 뭐 말하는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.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 그냥 얘가 가만히 냅두면 지 혼자 떠들어요.
ちゃんと飯食ったかい？
아, 뭔 버튜버요. 얘가 말하잖아. 얘가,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. 이거 무료 아니에요? 유료예요.
ちゃんと飯食ったかい？
얼마냐고요? 팔백팔십 원이요. 이 게임 이름 니 엄마.
早く帰るわよ。
<laughs> 게임 이름이에요 이게. 예, 니 엄마. 어, 소울라이크 공포, 생존 공포.
ちゃんと飯食ったかい？
어, 네, 삼 일절 날 나왔어요. 하나쯤 사두는 게 좋긴 해. 엄마가 없는 사람들을 찾을 수 있어요. <laughs> 자, 이렇게.
何見てんだよ。ちゃんと飯食
어, 보내줬어요. 진영님에게 엄마를 보냈습니다. <laughs>
早く帰るわよ。
원래는 엄마가 없으셨던 거죠.
ほら、水よ。
아, 이거 엄마가 너무 좀 그렇다 싶으면은 저 여기 그 우한 마더라고 있습니다.
ちょっと休め。
我的个妈喽！
우리 말로.
真是新来的戏。
엄마가 그
又在那里玩的么子游戏？
언어가 많아요.
哎呦，每天住在那里
언어가 많아. 언어가. 아이 씨발 말 많네 진짜. 그 영국인 엄마도 있어요.
Hi, darling. What are you playing? Oh dear.
아니 근데 이게 뭐 이렇게 중국 쪽이 많냐? 베이징 마더.
宝贝儿，过来！你这一天天的就知道在那玩儿，你看我长得像游戏吗？哎呦
North West mother.
那我看俺娃在这弄啥着？哎，成天就知道发，把你我撵我都看死他了。
진짜 시끄럽네. 산동 어머니.
乖乖来，玩儿玩儿，天天的就知道玩儿。
북동쪽 어머니.
孩儿呀，咋又搁那嘎捣鼓这游戏啊？别整了，别整了，别玩了。哎呀我，
야, 같은 중국어 아니야?
哇，雷！
아니 이게 다 중국 쪽인데 그냥.
Hi, darling. 哎呦，
ちょっとこら。
그냥 야, 주, 야쿠자 하세요.
遊ぶな。
사실 이거는 이 게임을 내가 하는 용도보다 내가 엄마를 가지고 있다 를 어필하는데 구매를 해두는 게 좋아. 다른 사람이 나한테 엄마를 보냈을 때 내가 엄마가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잖아. 지금 진영님은 엄마 배달 받으셨나? <laughs> 어? 아, 진영님 안녕하세요. 진영님 저 엄마 보냈는데.
何見てんだよ。何見てんだよ。
진영님 제가 스팀 선물 보냈거든요. 어. <laughs> 야, 엄마 조용히 좀 해봐요. 왜 이렇게 말이 많아요.
何見てんだよ。
조용히 해봐. <laughs> 그게 뭐냐고요? 니 엄마요. <laughs> 게임 이름이 니 엄마한테 어떡해. Your mother. <laughs> 님도 이거 친구들한테 보내셈. <laughs> 팔백팔십 원으로 친구들한테 엄마 만들어줄 수 있어. 지금 세일해서 팔백팔십 원임. 세일 끝나면 천백 원이에요. 괜찮은 가격이야. 이거 저 보이죠 저거? 리뷰가 천사백 개나 있는 거. 지금 글로벌하게 다들 써먹고 있는 거임. 니 엄마 하면서. 사실 지금 딱 보면 알겠지만 게임적인 기능은 뭐가 없거든요? 그냥 다들 니 엄마 이러고 보내고 있는 거예요. 이게 뭔 버튜버요. 이건 그냥 니 엄마임. <laughs> 그냥 니 엄마라고 이거. 뭔 버튜버야 자꾸. 여기 적혀있잖아요. 오른쪽에 당신의 어머니. 어, 그냥 이거 저거임. 게임이 아니라 그냥 이거 세워두는 저거임. 야, 개발자 저기도 M for mother 이렇게 적혀있잖아. 암튼 뭐 이런 게임입니다 이거. 게임? 어? 뭐야, 떠나다 누르니까 갑자기 얘가 하트 하는데? 오, 이러고 없어졌어. 오, 쉣. <laughs> 야, 이거 꺼진 거야? 오! 어, 뭐 이런 거는 좀 챙겨놨네. 님 엄마 죽임? <laughs> 아이, 씨발. 아니, 미친. <laughs> 존나 얼탱이 없네.